안녕하세요. 바우새미입니다. 베란다에 난에 물 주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왜 영상을 찍느냐 하면 베란다에서 난에 난꽃이 피었습니다. 난향이 엄청 더 좋은데요. 이 난 키우기 시작한 지 이 기와장에 붙인 난들은 거의 한 30년이 되어 오는 거고요. 이렇게 기와장에다가 난을 붙여가지고 난 키우기, 이게 거의 한 30년 되어 오는 거예요. 목부작도 있어요. 이렇게 개목에다가 난 키우기. 그리고 예쁜 난들은 물만 잘 주면 죽지 않고 썩지 않고 그런답니다. 요거는 이제 분양해서 분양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키워서 이웃들과 나누면 좋아한답니다. 하나에서 여기 요렇게 하나가 있지요. 하나에서 밑으로 쳐져 가지고 요렇게 쭉 해서 요거 하나 뚝 떼어서, 내 손을 볼까? 어머, 손 늙어 보이네. 하나 떼어서 쭉 화분에 이렇게 9cm 포트에 키워서 나눔하면 좋아한답니다. 아보카도도 키웠더니 이렇게 아보카도도 자라고, 은근히 요런 게 석부작 요런 게 돌에다가 부착하는 게 은근히 잘 돼요. 그래서 영상 찍으면서 오늘을 즐긴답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25일 남양에서 서울역 가는 버스가, 강력버스가 3월 1일서부터 개통이 된답니다. 2025년 2월 25일 개통식을 한답니다. 그래서 저도 난타 공연을 들어갈 거고요. 공연 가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날씨도 엄청 좋고 좋아요. 그래서 영상 찍으면서 인증샷 올립니다. 모두 모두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난 향이 엄청 좋으네요. 이상 끝. 바우새미였습니다.